안녕하세요, 김땅콩입니다. 오늘 영상은 파티 던전 영상인데요. 새롭게 신규 던전이 파티 던전이 열렸죠. 뭐 일주일에 세 번 갈 수 있다고 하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삼 단계를 세 번 다 돌렸고요. 어떤 식으로 파티를 구성을 해서 삼 단계를 try 해가지고 깼는지, 그리고 사 단계를 가려면은 어느 정도 스펙이 돼야 할지 한번 다뤄보는 영상입니다. 우선 저희 파티원들의 스펙부터 볼게요. 삼 단계 기준이고요. 삼 단계 같은 경우 일단 격수분이 네 명이죠. 그리고 힐러가 무조건 필수입니다. 힐러 없으면 사실상 굉장히 힘들어요. 격수분들 스펙은 깡명방입니다. 깡명방 기준으로 해서 삼백이십 이상 전부 다 삼백이십, 삼백삼십, 삼백사십, 삼백오십 이 정도 되시는 분들 네 명이랑, 그리고 힐러분들. 그리고 중요한 게 이 힐 사정거리 스킬을 이거를 배우시는 게 좋아요. 그래야 이 보스 몹을 잡을 때 딜이 들어오는 범위 밖에서 힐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이 사정거리 스킬을 배운 힐러분이랑 같이 가시는 걸 추천드리고, 이 힐러분 스펙 같은 경우에는 오십 렙 사냥터 자사가 돌아가는 스펙 그 이상급입니다. 뮤는 배우지 않았어요. 한번 영상을 볼게요. 자, 들어갔습니다. 자, 이렇게 입장을 하고 나서 가장 센 분, 저희 파티 같은 경우에는 이 시스털님이 가장 세신 분인데, 요 시스털님이 한 대 쳐놓고 이 리스폰 지역으로 끌고 갑니다. 왜냐면은 어차피 몸빵 하시는 분이 힐을 계속 받아도 죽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리스폰 자리로 최대한 끌고 간 다음에 이 자리에서 이제 딜을 합니다. 지금 보시면은 시스탈님이 다음 타자 그러시죠. 이제 곧 죽으신 다음에 이 다음 타자인 사람이 다시 이 자리로 가가지고 어글을 물려받는 겁니다. 자, 죽으셨죠. 그리고 이 다음 어글자가 제가 되는데요. 제가 지금 다시 이 자리로 뛰어가는 모습입니다. 자, 이렇게 여덟 줄 정도에서 제가 이제 여기서 어글을 받고, 지금 리스폰 지역에서 시스탈님 다시 뛰어오시죠. 저는 힐을 계속 받으면서 저도 어차피 이따 곧 죽을 거예요. 제가 죽는 장면까지 한번 스킵해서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. 자, 그리고 또 보스가 여섯 줄이 됐죠. 지금 보스가 여섯 줄이 되면은 이렇게 빨갛게 되면서 광폭화가 됩니다. 그럼 딜이 대략 한 일 점 오 배 정도 세지는 것 같아요. 이제 광폭화 상태가 시작됐고, 그래서 이렇게 또 딜을 넣어줍니다. 그러고 나서 제가 또 죽었죠. 그리고 빨리 다시 리스폰 자리에서 뛰어갑니다. 지금 같은 경우에는 또 여기 창돌려님이 어글자가 돼가지고 아까 전에 제가 있던 자리에서 다시 이렇게 딜을 넣고 있죠. 자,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잡으면 되고요. 저희 파티 같은 경우는 아까 전에 스펙을 보여드렸지만 그 정도 스펙의 파티는 대략 한 이 분 정도 남기고 나서 삼 단계를 깰 수 있었습니다. 사 단계는 도전도 해보지 못했어요. 사실상 어차피 가봤자 의미 없기 때문에 사 단계는 도전도 하지 않았고, 자, 이렇게 삼 단계 보상을 받았습니다. 자, 파티 던전 사 단계의 조합은 제가 봤을 때, 그리고 저희 길드원 혈원분들 상위권 스펙 형들한테 물어봤을 때 최소 기준 삼백오십, 삼백오십, 이거는 이제 깡명 중 깡명방 기준입니다.
그리고 피감 같은 경우도 굉장히 중요해요. 피감 같은 경우에는 깡피감이 백사십 정도에 피브이이 피감이 삼십 정도 이상, 이런 스펙들의 격수 네 명. 그리고 조합 같은 경우는 최초 몸빵을 하시는 한손검이 있으면 굉장히 좋고요. 그리고 당연히 버프, 창버프 딜러가 꼭 있어야겠죠. 그 다음에 이제 딜러 두 분, 그리고 마지막 힐러. 이렇게 조합으로 가면은 어찌저찌 깬다고 합니다. 사실상 사 단계가 이렇고 오 단계는 사실상 지금 현 시점에서 전 서버 그 어떤 캐릭을 데려와도 불가능하다고 하기 때문에 오 단계는 다루지 않겠습니다. 그리고 사 단계 같은 경우는 이 정도의 스펙이 요구된다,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삼 단계, 사 단계 말고도 이 단계를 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을 거예요. 파티 던전 이 단계 같은 경우는 격수분들이 이제 이 차 전직 후에 오십 렙 이상, 깡명방 삼백, 삼백 정도 다섯 명이서 이제 가시면은 충분히 깰 수 있다고 합니다. 물론 여기에서 힐러가 있으면 훨씬 더 쉽게 잡겠죠. 힐러가 없어도 이 정도면은 이 단계는 충분히 간다고 하니까 본인들 스펙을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본인들 스펙에 맞는 이 파티 던전을 들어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혹시나 파티 던전을 하다가 못 잡을 것 같다 싶으면은 그냥 나가면은 횟수가 차감이 되기 때문에 이 투표를 하는 게 있어요. 못 잡겠다 싶을 경우에는 그냥 나가면 횟수가 차감되기 때문에 무조건 투표를 해가지고 나가기를 해야 됩니다. 그 점 꼭 유의해 주세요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, 여기 오른쪽에 보이시는 땅콩이의 후원코드 시드 후원도 부탁드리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굉장히 감사합니다. 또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